자, 이번 영상에서는 무엇을 할 거냐? 바로 전설 아바타 합성이랑 전설 탈 것 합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이 칠월 이십칠일 정기점검이 끝난 직후인데, 이제 전설 합성이 정기점검 끝난 직후에 잘 뜬다고 하길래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전설 아바타랑 전설 탈 것 이렇게 두 차례 어, 진행을 할 겁니다. 아, 제가 지난번에 전설 아바타 그 일 주년으로 다 실패하고 전설 탈 것도 삼 퇴 했는데 전부 다 실패를 했거든요. 자, 그래서 지금 업적을 보시면 전설 아바타 일곱 번, 어, 복구권이랑 합치면은 총 아홉 번이죠. 그리고 전설 탈 것 세 번, 요것도 복구권까지 합치면은 총 네 번입니다. 자, 제발 아바타는 그래도 전설 아바타가 있으니까 어, 저는 전설 탈 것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재물 바치면은 더 안 뜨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, 재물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발 <laughs> 제발 좀 뜨자. 자, 근데 전설, 저는 전설 탈 것을 더 원해요. 가자, 제발! 우와! 야, 안 돼! 잠깐만. 아바타보다 탈 것을 더 원하는데. 오! 야, 개꿀! 축복, 야, 일 티어! 와! 미쳤는데? 자, 일 티어 축복받은 원수의 결프. 저 아크메이지거든요? 와, 일 티어가 떠버렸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미쳤다. 야, 이러면은 개이득인데? 와, 축복, <laughs> 축복이 떠버렸습니다. 아, 미쳤구요. 자, 여기서 이어서 탈 것. 아, 근데 저는 전설 탈 것을 좀 더 원했거든요. 아, 전설 탈 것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어쨌든 아바타 일 티어 좋아요. 자, 합성 누르고 이것도 바로 이어서 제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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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아쉽습니다. 자, 확정에 가면은 보유 중. 아, 장판을 돌리, 돌릴까? 자, 보시면은 아니면 그냥 일주일 더 빠르게, 그래, 그냥 확정을 누르고, 어, 좀 더 빠르게 이제 세 개만 얻으면 되죠. 탈 것을 좀 더 빠르게 노려보겠습니다. 저는 아바타보다 사실 탈 것을 좀 더 원했거든요. 근데 아바타가 축복이 뜨면 또 얘기가 다르죠. 와, 그렇기 때문에 어, 아쉽지가 않습니다. 전설 탈 것 안 떴는데도 어, 축복 안, 와, 진짜 미쳤다. 축복이 떠버리네. 자, 확정을 눌러줄게요. 와, 축복의 원석 갤프 미쳤습니다. 와, 축하해주신 여러분, 아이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축복이 뜰 줄 몰랐다. 어쨌든 축복이 떠가지고 이게 보유 효과가 지금 보시면 치역 이 퍼센트랑 공속이 삼 퍼센트예요. 아, 그러면 전투력이 백 정도 올라갔죠. 그리고 아바타 요거를 장착하면 전투력이 더 올라갈 겁니다. 일단 지금 육십오 퍼센트니까 공속이 십 퍼센트 더 올라가고, 스킬 시간 속도도 이 퍼센트 더 올라가고, 공격력 일, 명중 일, 회피 일, 거기다 방어력 사가 더 올라갑니다.
근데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. 공속이 낮긴 하지만 스댐 십 퍼센트가 있고 씨와기 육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사실 요것도 나쁘진 않아요. 차량용으로는 요게 좋긴 한데 요것도 반모뎀 오 퍼센트랑 마뎀 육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전투력이 오, 삼백팔십이나 올라가? 와, 꽤 많이 올라가네? 근데 아마 딜적으로는 어, 좀 떨어졌을 거예요. 왜냐면은 요게 스댐 십 퍼센트랑 치확 육 퍼센트 다 좋은 거지만, 아, 요게 반모뎀 요런 것 때문에 딜적으로는 조금 더 떨어졌을 겁니다. 자, 지금 그래서 전투력이 삼만 팔천구백팔십인데 여기서, 어, 요거 컬렉 받아주고 컬렉을 등록을 하면은 이제 전투력이 더 올라가죠. 그래서 전투력, 어, 삼 점 구만 달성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전탈, 어, 딱 탈 것이랑 날 것 끼면은, 어, 전투력이 사만 될 것 같고요. 제가 또 무기를 맞췄고, 오, 각반, 각반 껴도 전투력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조만간 전투력 사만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전설 탈 것 안 뜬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어, 그래도 축복이 떴기 때문에, 어, 너무 만족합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꼬뇽.